네, 그, 네, 이렇게 다 되었고요. 생크림 만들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준비물 소개하도록 할게요. 먼저 천사점토 조금만, 자기가 하려던 양보다 조금 더 많이, 이거 좀 굳었는데 조금밖에 안 굳었어요. 네, 자기가 하려던 양보다 조금 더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만 조금 더 잘 되거든요. 아, 밑에 찌끄러기가 남아가지고, 네, 이렇게 섞을 스푼, 섞을 스푼 귀엽죠? 그 다음에 섞을 통, 섞을 통. 출처는 누군지 잘 모르겠네. 음, 목공풀, 목공풀. 네, 이렇게 목공풀을 준비해 주시고, 그 다음에 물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물을, 네, 물을 준비했어요. 네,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, 저는, 그러니까, 저는 약간 여-, 아주 연한 노란색 색깔을 할 거예요. 생크림 중에서도 그런 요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아주 연한 노란색 할 거예요. 네, 소리 나도 이해해주세요. 네, 소리 나도 이해해주세요. 네, 네, 이렇게 천사점토를 조금만, 제가 하려던 양보다 좀 더 많이 한 거예요. 저게 훨씬 많이 한 거예요. 네, 조금 더 해줄게요. 통을 좀 크게, 통 크게 이 정도 해줄게요. 네, 이 정도 해줄게요. 네, 이번 거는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예요. 네, 이 정도 해줘서 노란색을 아주 조금만, 아주 조금만, 네, 이렇게 개미 눈물만큼 보이세요? 개미 눈물만큼, 개미 눈물만큼만. 헉, 물스, 오노스, 개미 눈물만큼만 해주세요. 개미 눈물만큼만 이렇게 해서 섞어올게요. 지금 어차피 대-, 어차피 나중에 되면 그 판, 그 섞을 판에 대고 섞을 거니까 지금 대충 섞어주면 되고요. 이제 여기에 통에다가 담아볼게요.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담아야 돼요. 담아서 담아서 이렇게 꾹꾹 펴주세요. 펴주세요. 꾹꾹 펴주세요. 펴줘야지 조금 더 반죽하기 쉽거든요. 약간씩 들러붙는 거는 있지만 펴줘야지 좀 더 쉽게 돼요. 목공풀을 짜주세요. 많은 양이 있으니까 그냥 이만큼 짜주세요. 안 되겠다 싶으면 좀 더 짜주시면 돼요. 안 되겠다 싶으면 좀 더 짜주는 거예요. 막 한꺼번에 다 짜시면은 이런 준비물만 아까워요. 요 정도, 물은 요 정도 섞을 걸로 이렇게 목공풀을 여러 곳으로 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래서 제가 처음에 멀리 펴줘야 했라고 했던 거예요. 멀리 안 퍼주면, 퍼지게 해주면 조금씩 막 이렇게 손에 다 달라붙고 하거든요. 이렇게 약간씩 어둡나? 어둡나 지금? 이렇게 보여주면서 섞을게요. 이렇게 섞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늦게 끝날 거예요. 이렇게 해주고, 준비물 소개할 때 제가 말을 안 했는데, 모르고 말을 안 했는데, 잠깐만요. 지금 뭐 하는 짓인지. 제가 지금, 네, 준비물이, 아, 네, 여기 있네요. 네, 지퍼백입니다. 꼭 지퍼백 아니어도 비닐봉지여도 돼요. 네, 그러면 만들어 볼게요. 네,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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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눌러주세요. 꼭 이 방법 아니어도 조금 더 수정해서 만들어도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목공풀 안 넣고 그냥 물만 넣어서 한다든지. 근데 물만 넣어서 하면 나중에 손에 떨, 안, 손에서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. 목공풀은 약간 떨어지는 그런 재질이 있는데 이렇게 목공풀을 안 넣으면 손에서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이제 지퍼백에 넣, 넣어줄 거예요.
네, 지퍼백에 넣어줄 거예요. 네, 스푼으로 떠주세요. 떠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담아주고, 이렇게, 이렇게 싹싹 담아주세요. 싹싹 끌어 담아야 돼요. 완전 다 싹싹 긁어야 돼요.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 통 정리도 오히려 더 쉽거든요. 어려운 게 아니라 물만 넣으면 물로 뽀독뽀독 또, 또 씻어야 되지만 이거는 그냥 바로 그냥 이것만 조금만 떼주면 돼요. 그리고 자로, 자로 이렇게 밀어주세요. 이거는, 이거는 좀 긴 자인데 이렇게 자로 길게 다 밀어주세요. 네, 이렇게 자로, 이렇게 자로 길게 밀어주세요. 밀어서 넣어주세요. 생크림모 밀어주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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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게 안 되나? 네, 이렇게 해서 십 분이나 걸리겠네. 이렇게 해서 생크림 완성되었습니다. 아, 생크림까지는 완성되었지만 네, 아직 끝난 게 다 아니죠? 이렇게 끝을 조금 요 정도만 한 요 정도 잘라주세요. 그래서 요 밑부분에 쭉 짜주세요. 쭉 짜주세요. 그냥 무작정 막 짜주세요. 짜주세요. 우와, 신기하다. 네, 신기하죠? 이렇게 짜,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하셔서, 이렇게 하셔서, 제가 옛날에 이거와 똑같은 방법으로 옛날에 또 만들어봤어요. 재미로 그냥 방송 못하고 그냥 만들어봤어요. 만들기만 했어요.
보시는 분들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하고, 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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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 다음에 그 준비물에 집게 있었잖아요. 집게. No. 우리 다 흘렸구먼. 그러니까 사고, 사고, 사고. 아, 사고뭉치는 사고뭉치요. 내가 사고뭉치요. 죄송합니다. 집게가 없는 관계로 이쑤시개로 하겠습니다. 오, no. 어, no. 네, 이거 이쑤시개로 하셔도 됩니다. 네, 대부분 이쑤시개 없는 집은 잘 없으니까요. 이렇게, 이렇게, 콕콕콕. 그냥 콕콕콕콕. 그분 거하고 약간 방법이 비슷한데 이렇게 콕콕콕콕콕콕콕콕 내리듯이 해주세요. 콕콕콕콕콕 내리듯이, 이렇게 내리듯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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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듯이 이렇게 돌리면서 내리듯이 콕콕콕 콕 콕콕콕콕콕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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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듬어주고 다듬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마카롱 모양이 제법 나왔나요? 사람에 따라 다 다를 수도 있는데, 네, 제법 나왔겠죠? 네, 제법 나왔네요. 나왔어요. 마카롱 형태가 좀 나왔어요. 진짜 마카롱 같기도 하고요. 네, 이상으로 마카롱 만들기 편이었습니다. 네.